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 전기에너지 하면서 혼합 연결에 대한 부분을 안 했어요. 그래서 혼합 연결을 좀 연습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우리 프린트 보면 있는 문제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어떻게 푸는지 루틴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보시면 병렬이 있고 직렬로 연결된 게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이 그림을 어떻게 바꿔야 되냐 하면 모두 다 직렬로 바꿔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냥 임의대로 여기를 알 원, 여기를 알 투, 여기를 알 쓰리라고 놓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알 원이 되는 건 맞고요. 여기를 알 다시라고 놓자고요. 됐죠? 자, 그럼 여기부터 먼저 합쳐줄게요. 병렬 연결의 합성은 역수의 합이라 그랬죠. 알 투분의 일, 알 쓰리분의 일. 자, 그럼 이걸 그대로 쓰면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일. 그럼 요거 계산하면 육분의 삼이 되니까 요렇게 날아가니까 이가 되겠네. 그럼 이분의 일이네. 우리는 알 다시를 구하는 거니까 역수를 취해줘야 되니까 이 옴이 될 거야. 됐지? 자, 얘가 이 옴이란 얘기고 얘는 지금 이 옴이란 얘기지. 그럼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 왜냐하면 전체 저항 구하는 게 제일 먼저 목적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전체 저항 R은 여기는 이제 직렬이 됐으니까 좀 편하겠죠? 직렬 연결은 그냥 저항의 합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두 개 더해주시면 사 옴 되겠습니다. 그죠? 이 옴, 이 옴이니까 사 옴 되겠죠. 그럼 전체 저항이 사 옴 나왔어요. 그럼 요거다 이제 살짝 쓸까요? 전체 저항이 사 옴이 된 거야. 자, 그럼 전체 전류가 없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전체 저항을 먼저 구해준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전체 전류를 구해주는데 V는 아이알 이걸로 그냥 구해주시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전체 전압이 이 볼트고 전체 전류 모르고 저항이 사, 사 옴이래요. 그러면 얘는 전체 전류 I는 당연히 삼 암페어 되겠네. 됐죠? 그럼 얘는 삼 암페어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로 들어가는 애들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떤 거냐면 이제 직렬 연결인 거죠. 맞죠? 직렬 연결인 거예요. 그럼 직렬 연결일 때, 직렬 연결일 때 전류가 일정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에 나와 있는 아이 원이나 여기에 나와 있는 아이 다시나 전체 전류랑 똑같다고요. 전체 전류, 전체 전류, 전체 전류, 전체 전류! 그러니까 얘는 삼 암페어, 얘도 삼 암페어.
됐죠? 어렵지 않죠? 그러면 각각의 부분 전류를 구해주라 그랬어요. 그러면 일부터 먼저 할까요? 브이 원은 아이 원, 알 원이 되죠. 됐죠? 이건 어렵지 않죠? 그럼 브이 원이니까 아이 원이 삼 암페어고 얘가 이 옴이랍니다. 그러면 얘는 육 볼트 되겠네. 그럼 V 대시는 I 대시 R 대시죠. 그러니까 I 대시가 지금 삼 암페어고 얘가 이 옴이니까 얘도 육 볼트 되겠네. 됐죠? 아, 그랬구나. 브이 원은 육 볼트고요. V 대시도 육 볼트죠. 요거 두 개 더해서 십이 볼트 나오니까 잘 구한 거 맞죠? 됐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는 다 했어요. 그럼 이제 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자, 여기다, 여기다 다시 써볼게요. 그러면 아이 원은 삼 암페어 되고요. 그 다음에 브이 원은 육 볼트 돼요. 맞죠? 그런데 여기로 들어가는 애가 얼마냐면 V-가 육 볼트짜리고요. I-가 삼 암페어짜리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 병렬 연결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가는 애니까 요 다음부터는 병렬 연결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 맞죠? 그럼 병렬 연결로 들어갔을 때는 뭐가 일정하다고요? 전압이 일정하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느냐? 여기 V-가 육 볼트니까 여기 브이 투도 육 볼트고 여기 브이 쓰리도 육 볼트가 된다. <coughs> 이 얘기인 거죠. 됐죠? 자, 그러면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브이 투는 아이 투, 알 투. 지금 브이 투가 육 볼트고요. 아이 투 모르고요. 알 투가 지금 얼마입니까? 삼 옴이네요. 그죠? 그러면 아이 투는 당연히 이 암페어 되겠네요. 됐죠? 이렇게 구했죠. 그 다음 브이 쓰리는 아이 쓰리, 알 쓰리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죠. 그럼 브이 쓰리가 얼마입니까? 육 볼트, 아이 쓰리 모르고 알 쓰리는 지금 육 옴이라고 되어 있네. 그럼 아이 쓰리는 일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요거 두 개 합한 게 들어간 거 삼 암페어랑 똑같으면 되지. 됐죠? 자, 이제 수식만 봤는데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 이제 하나하나 정리해 볼게요. 이, 이 병렬 연결과 직렬 연결의 전체로 이제 종합으로 나온 이런 연결 같은 경우 첫 번째는 쉽게 바꿔준다. 그러니까 얘를 직렬 연결로 만든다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 놓고 여기에서 R-를 구하고 뭘 구한다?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전체 저항을 구하기 위해서 전체 저항을 먼저 구한다. 이게 중요한 거야. 전체 저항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V는 아이알 요거 있죠? 일단 직렬 연결이기 때문에 여기서 직렬 연결이기 때문에 직렬 연결의 특징이 뭐였다? I는 아이 원이나 아이 투가 똑같고 V는 브이 원 플러스 브이 투가 똑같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찌됐든 직렬 연결일 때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뭘 써준다? 전체, 두 번째, 전체 전류나 또는 전체 전압을 구해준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전체자 붙어진 걸 먼저 구해주셔야 나머지 부분 전압이나 부분 저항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옴의 법칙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얘네들이 이렇게, 아, 여기 지금 직렬 연결이었죠. 직렬 연결의 특징을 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브이원이나 브이-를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예요. 두 번, 아니, 세 번째. 부분 전압 또는 부분 전류, 이걸 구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니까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직렬을 다 했으면 병렬로 넘어가야죠. 그럼 여기 이제 병렬로 넘어갈 때, 그럼 병렬 연결일 때는 뭐가 일정한 거냐? 전압은 브이원이나 브이투가 똑같고 I는 아이원 플러스 아이투가 똑같다. 그러니까 요거에 전압이 일정하고 전류의 합이 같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루틴이기 때문에 이 숫자만 계속 바뀔 거야. 그러니까 루틴적인 측면에서 얘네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기억하고 계셔야 이 문제의 해석이 될 수 있어요. 됐죠? 이거는 숫자만 바뀔 거니까 문제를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물론 이거 말고도 비례식으로도 풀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조금 더 숙달이 되고 난 다음에 문제 풀 때 비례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지금은 요 정도만 해두셔도 충분히 충분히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혼합연결 같은 경우는 반드시 정확한 루틴으로 문제를 풀어라. 그러면 문제가 안 헷갈린다. 그리고 식은 반드시 쓰는 습관을 들여라. 왜 그러냐면 문제가 길어지다 보니까 많이 틀리기 때문에. 됐지 무슨 말인지? 어, 그렇게 해서 문제 풀이 하시면 됩니다.